예, 안녕하십니까? 어, 감사합니다.
아, 네. 같이.
거의 처음으로 같이 맞인사 해주셨어요.
아, 그래요.
예, 미대 편입의 중심 이들 강사 김재효입니다. 예, 오늘 모신 학생 또 몇 관왕이시죠?
이관왕입니다.
지긋지긋하네요. 이관왕이 너무 많아요. 예, 이분께서는 건국대학교 시각영상 디자인 그리고 연세대학교 디자인 예술학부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합격하신 분입니다. 예, 역시나 개인정보상의 관계로 이외의 정보 말씀드릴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가 뭘 하죠?
뭘 하죠?
이제 항상 하는 거 있잖아요. 자축의 박수 먼저 치겠습니다.
아,
아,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 자, 그리고 이어지는 첫 번째 질문.
감사합니다.
합격, 딱 합격 문자가 떴어요.
네.
뭐 하셨나요?
일단 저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솔직히 제가 이제 붙을 거라고 예상 못한 학교가 붙었어서 처음에.
예.
그래가지고 이제 딱 그걸 보고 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어! 이랬어요. 그러고 그냥 막 계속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통곡을 했어요, 통곡을.
어, 죄송해요. 원래 인터뷰하는 사람은 되게 진지해야 되는데, 아우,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가지고, 아, 여기서 눈물 한 방울 했으면 진짜 드라마였을 텐데, 죄송합니다.
아, 네.
지금 좀 학원이 좀 건조하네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굉장히 감회가 남달랐을 것 같아요. 그럼 딱 하나만 더 여쭐게요.
네.
그게 이제 한 몇 시 정도에 발표가 났었나요?
그때가 한 대부분 2시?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2시.
2시쯤에 제가 왔던 것 같아요.
그럼 그날 저녁은 뭘 드셨어요?
저녁 뭐 먹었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때 그냥 기억이 안 나요.
행복한 만찬을 즐기셨다고 합니다.
네. 그랬을 겁니다.
와우! 아, 알겠습니다.
네.
예, 자, 이제 본격적으로 편입에 대한 질문 시작하겠습니다. 자, 처음, 아, 네, 질문 드리기 전에 그 전에 계셨던 학과는 혹시 그 디자인이랑 연관이 되었었던 학과인가요?
네, 저는 멀티미디어 디자인학과를 다녔습니다.
아, 디자인이랑 연결이 되셨었구나.
네네.
그러면 그 어쨌든 디자인 대학을 다니신 거잖아요.
그쵸. 네.
예, 엄밀히 말씀드려 그런데 그 대학교를 다녀서 그냥 다른 진로를 선택할 수도 있었을 텐데 또 이렇게 편입을 결정하게 된 계기가 또 궁금합니다.
음,
아, 혹시 그 학교는 자퇴, 뭐 휴학 이런 걸 하셨나요?
저는 전문대였어서 그래서 이제 뭐 2년제여서 이제 졸업을 하면은 그냥 끝나는 상황이었어요.
네.
그래서 우선은 제가 저 자체로 이제 그 학교에서 좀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있었어서 학점을 계속 유지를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계속 학업을 병행을 하면서 편입을 그때 결심을 했습니다.
음. 또 학업을 병행하신 학생분이 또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네.
일단 거기에 앞서서 결정적으로 편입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어떤 것이었을까요?
우선은 아무래도 모두가 알다시피 이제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 대부분은 다 한계가 있다고 생각이 드니까 이제 편입을 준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저 또한 이제 한계를 느껴서 아무래도 전문대 특성상 취업에서 그냥 취업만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을 배우기 때문에 좀 이제 전문적인 디자이너가 되면은 좀 필요한 기획력이라든지 뭐 이런 게 꼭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도 4년제 대학을 나오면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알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결심을 했습니다.
음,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일단 어쨌든 많은 학원을 고민을 하셨을 거예요.
네, 그쵸.
근데 거기서 일단 이드를 선택을 하신 거고 실기 준비가 몇 개월 정도 되시나요?
저는 이제 학업 병행을 하고 꽤 늦게 제가 편입을 결심을 해서 약 3개월 준비하고 네, 붙었습니다.
3개월이면 지금 인터뷰하신 분들 중에서 제일 최단 기간에 합격을 하신 분이 나온 겁니다.
아, 그렇구나.
일단 그 최단 기간 기념으로 박수 한번 더 치겠습니다. 쉽지 않거든요. 한번 느껴보셨겠지만 그 미대 편입은 그 단기간 내에 그렇게 하는 게 절대 절대 그 만만한 게 아니에요.
네. 네, 네.
만만한 말을 쓸 수가 없죠, 사실은. 어쨌든 이드를 선택한 이유는 어떤 게 결정적이었을까요?
우선 제가 이제 학원가에 이제 많은 학원들을 좀 돌아다녀 보면서 좀 결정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 이드 상담을 받기 전에 다른 학원에 먼저 갔었어요.
네,
근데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이드를 와서 상담을 하고 또 다른 학원에 가서 상담을 해봤는데 이드에서 원장 선생님께서 상담을 해주셨을 때가 그냥 제일 가식적임이 전혀 없고 좀 되게 사실적으로 말씀을 해주시고 네, 그런 부분에서 제가 그리고 믿음이라는 걸 좀 느껴서 결정을 하게 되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학원 실적이 학원 이제 합격생들이 많다는 것에 제가 또 네, 그래서 이제 이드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음, 음, 아. 결론적으로는 학업을 병행하신 것, 그리고 굉장히 지금 3개월이면 굉장히 촉박하셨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그쵸.
이 두 가지의 어려움을 어떻게 좀 극복을 하셨을까요?
어, 일단은 좀 이제 스스로 학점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하면 어느 정도 받겠다 이걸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학원을 무조건 학교가 이제 좀 끝나자마자 학원에 가서 바로 시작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했던 것 같고요.
음.
근데 그것도 이제 대학생은 종강이 빠르니까 종강하자마자 바로 이제 학원에서 계속 매일 같이 나가고 주말에도 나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되게 확실하게 말씀해 주시는 거 보니까 나름 그 시간 분배나 그런 동선 분배를 굉장히 철저하게 계획을 하셨던 것 같네요.
네네. 네. 그쵸, 그쵸. 네.
어, 이런 점 역시 편입을 준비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철저한, 진짜 저는 못했거든요. 저는 그냥 막 살았어요. 진짜 막 살았어요. 자, 요새 들어서 좀 추가된 질문이긴 한데, 이제 절대 적지 않은 경쟁률을 바탕으로 이제 고사를 치르셨을 거예요.
네. 그쵸.
그 시험장의 분위기가 어땠나요?
우선은 그게 아마 학교마다 좀 다를 것 같기는 한데 저는 자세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초반만 기억이 나요.
네.
하도 완성하는 데 집중을 해야 되니까 그게 이제 기억은 안 나는데
예. 어, 진짜, <laughs> 죄송해요.
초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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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아요.
<laughs> 야, 예, 예, 예.
감탄사는 뭐 어쩔 수 없. 네. 그래서 <laughs> 초반에는 이제 다들 좀 분주하고 아무래도 그 건대 시험 자체가 3시간이어서 좀 짧아요, 완성하기에.
음, 음.
그래서 다들 초반부터 분주하게 움직이고 그리고 이제 약간 그냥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거 있잖아요. 그냥 계속 이렇게 이 팔 움직이고 뭐 물 뭐 이렇게 하는 이런 소리만 들릴 뿐이지 다들 초집중을 해서 한 상태여서
아, 약간 귀에서 잉 소리 날 정도로 조용하고 막 그런 느낌.
그 정도는 아닌데 근데 <laughs> 그래도 이게 긴장이 돼요. 옆에서 막 빨리빨리 움직이고 이런 게 긴장이 돼서 좀 나도 빨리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약간 사실 시험 볼 때 다 비슷한 것 같기는 해요.
네.
누가 막 노래를 부르면서 시험을 보던가 할까요?
그럼요. 절대 안.
어쨌든 그런 부담감을 뚫고 합격을 하셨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멘탈 관리도 굉장히 잘 하셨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혹시 뭐 합격까지 가는 데는 단순히 실기력만 뒷받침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멘탈 관리도 필요한 것 같고.
맞아요. 맞아요.
이제 이드 학원 다니시면서 이제 많은 분들을 만나셨을 거 아니에요?
네.
좀 기억에 남거나, 아, 이런 점은 너무 좋았었던 것 같아. 그런 게 혹시 있을까요?
음.
우선 제가 상담을 딱 마치고 이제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을 때 학원에 안에 이제 강의실에 들어갔는데 되게 아늑했어요, 분위기가.
네.
그러니까 원생이 막 적지도 않고 막 그렇게 많지도 않아서 한 공간에서 모두가 이제 수업을 하는 게 전 되게 좋더라고요. 그게 좀 이제 약간의 긴장도 되는데 옆에서 이제 같이 열심히 하니까 그것도 자극이 되고 그런 부분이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에피소드 하나 이제 기억나는 게 있는데, 이제 그때가 아마 제가 갔을 그 당시 그 날이 주말이었을 거예요.
음,
주말 토요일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토요일이니까 솔직히 편입 준비하는 사람 다 성인이잖아요.
네. 그쵸.
토요일은 이제 거의 잘 안 나와요, 원생들이. 그래서 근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병행을 하다 보니까 나갈 시간이 주말이 되게 좀 중요했어요. 그래서 저는 주말에 나가서 수업을 했는데 이제 그때 한 5명인가?
음,
그 정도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때 수업을 하는데. 근데 이제 수업을 한 마칠 즈음에 이드를 다니셨던 합격생분이 오셔서 음료수를 돌리고 가셨어요. 근데 이제 그걸 이제 보시면서 원장쌤이 이거 합격수라고, 이거 오늘 와서 먹는 애들은 다 붙을 거라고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게 되게 자극이 돼서 그걸 마시고 아, 나는 이제 붙겠지 하고서 네, 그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약간 기운을 받아서 합격하셨다.
<laughs> 네, 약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자, 합격 비결? 기운을 받았다.
기운.
<laughs> 우주의 기운인지 그런 어쨌든 그런 합격생 분들도 또 오셔가지고 아무래도 사실 학원을 또 오고 싶지는 않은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합격생.
아, 다시는 보기 싫다 이런 경우.
아, 그쵸.
근데 또 와서 하는 걸 보니까 그만큼 좀 정이 많이 들었었나 봅니다.
맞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이제 어느덧 또 마지막 질문입니다. 혹시 인터뷰 지루했나요? 아니면 괜찮으셨나요?
너무 괜찮았어요.
너무 괜찮.
네.
감사합니다. 어우, 예. 예. 어쨌든, 예, 마지막 질문인데, 이제 아무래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네. 편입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또 하면서 약간 이게 맞나 싶으신 분들이지 않을까요?
음, 예, 약간 그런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 네.
그런 분들에게 이제 합격을 하신 입장으로서 어떤 조언을 해줄 수 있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음, 일단 저는 시도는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평생을 살면서 그 1년이라는 시간은 별로 그렇게 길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준비해보고 안 되면 마는 거고 합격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좀 일단은 시작을 무조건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만약에 편입을 시작하기로 마음을 먹으셨다면 좀, 그러니까 아무래도 성인이다 보니까 유혹거리가 굉장히 많아요.
음, 예.
그리고 학원가가 또 약간 놀거리가 좀 있거든요.
아하,
그래서 그런 거에 제발 휩쓸리지 마시고, 아예 뭐 한 달에 한 번, 한두 번 이런 정도 이제 스트레스 푸는 용으로 하는 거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 그런 것 때문에 학원을 안 나온다거나 그런 거는 좀 저는 굉장히 힘들다고 봅니다.
그쵸.
합격의 길로 가기는 힘들다고 보기 때문에 좀 그래도 한 1년 더 준비하는 건데 그 정도는 좀 참아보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네, 그 정도.
알겠습니다.
네.
오, 또 되게 이색적인 <laughs> 조언을 해주셨어요.
그런가요?
가지 마라. 먹지 마라.
아니요, 먹는 거 많이 드셔야 돼요.
먹는 거 많이 먹어야 돼요?
건강이 저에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네. 그림 그리면서도 전 먹었거든요.
어, 아, 밥을 많이 먹는 건 좋죠.
그럼 그림 그리면서 드세요. 아, 그쵸.
아, 마시지 마라, 마시지 마라.
아, 술! 그쵸. 음주 안 됩니다.
맞아요. 술 마시면 어떻게 되죠? 다음 날에 못 일어나요.
그래요. 네.
그러면 학원을 어떻게 돼요? 못 나와요.
못 나오죠.
못 나오면 어떻게 된다?
불합격.
어우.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하셔야 돼요. 네.
어쨌든, 혹시 주변 같이 준비하셨던 분들도 굉장히 비슷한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예, 이게 제가 계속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느끼는 건데, 공통적으로 분야는 다르지만 강조하는 거는 결단력이랑 끈기, 그 두 개만 정말 다른 질문 되게 많이 해도 결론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예. 아무래도 제가 거듭 강조드리지만 반복되는 그런 답변, 반복되는 말에는 분명히 그 이유가 있기 때문일 겁니다. 이 보시는 분들이 꼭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laughs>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미대편입이드 유튜브 채널에는 더 많은 그 미대 편입에 관한 정보가 무료로 올라오니까 자, 미대편입 유튜브 채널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구독하셔야겠죠?
구독하셔야 되고 또
그쵸. 좋아요 눌러주셔야겠죠? <laughs>
그리고 또 마지막 뭐까지 해야 될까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까지 해야 된다. 자, 이렇게 하면 끝날 줄 알았죠? 안 끝나요. 할 거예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예, 근데 바꿀 겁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자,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더 많은 편입 정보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홍보실장이 끝나셨어요. 예. 저희 페이는 언제 지급되죠? 아, 매니저 없지 맞다. 아, 학과는
멀티미디어 디자인.
멀미?
멀미.
멀미? 이걸로 또 라임 만들면
멀미 멀미.
갑자기 노래 부를 수도 있어요.
멀미. 어떻게 해요?
멀미 하면 또 받아주셔야 돼요.
해드려야 돼요. 어떻게 받아들여요?
난 그거 생각나는데.
<laughs> 아, 싫은데?
그 박명수 월매 댄스 그 월매 월매 여기다가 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러다가 막 월미도 얘기 나올 수도 있고 뭐든지 가능한 미친 듯이 막 여기서 막 앞구르기 뒷구르기도 할 수 있었을 텐데.
어, 세상에.
너무.